이 코너는 이어폰 헤드폰에 대한 다양한 이야기들을 보다 심도 있게 다뤄보는 헤이토크와 달리 가볍고 간단하게 궁금증을 해결해드리는 시간입니다.
최근 차이파이 제품들이 정말 많아지고 있는데 MD분들이 생각하실 때 그 시장이 더 커질 거라고 예상하시나요?
네.
네. 네.
요즘에 뭐 가장 대표적인 예로 피어 이어폰이 저희 매장에 들어왔잖아요. 정말 패키지도 좋고 가격도 싸고 사운드도 좋고, 이런 추세가 사실 피어만은 아닌 거로 알고 있어요. 다른 브랜드에서도 이렇게 좀 우후죽순 이렇게 퀄리티가 높아져 가고 있는데 결국 가성비가 좋다고 표현하고 싶고요. 이게 상향 평준화 되면은 전반적인 저가형에서도 좋은 음질이 많이 나올 것 같고 소비자들이 많이 찾을 것 같아요.
지금까지는 약간 기술적인 면에만 좀 집중하는 그런 면이 없잖아 있어요. 근데 앞으로는 그게 어느 정도 수준까지 도달했으면 그 다음은 당연히 넘어오는 게 음악 쪽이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악성도 좀 보충이 된다 그러면 음악성으로 이제 좀 주름 잡고 있던 고가 브랜드들이 진짜로 긴장해야 될 때가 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 차이파이 쪽이 더 커질 거는 아주 당연한 것 같습니다.
네, 다음 질문 해주세요.
네.
네, 다음 질문은 noise canceling 기능이 사람 목소리나 TV에서 나오는 소리는 걸러주지는 않는지 궁금해 하셨어요.
저희가 올린 noise canceling 영상을 잘 안 보셨군요. 거기에 잘 설명되어 있는데.
네. 일단 사람 목소리가 뭐 중역이라고는 하지만 이게 저역도 있고 고역도 있고, 네, noise cancelling은 전반적으로 중저역 쪽을 걸러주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 윗대역인 사운드는 좀 필터링이 안 되고 좀 잘 들리는 편입니다.
같은 내용을 남자가 얘기하고 여자가 얘기했는데 여자 목소리가 훨씬 잘 들려요. 노캔 켠 상태로. 무슨 말이냐면 여자 목소리가 조금 더 고역대거든요. 상대적으로 낮은 음역대의 남자 목소리는 더 커트가 되고 여자 목소리는 커트가 안 되더라고요. 확실하게 지금은 중고음 쪽으로 올라갈수록 noise canceling 커트가 안 됩니다. 근데 이게 기술적으로 불가능한 게 아니고 건강상의 문제로 지금 안 하는 걸로 저는 생각이 돼요. 게이밍 헤드셋 중에 그 사이드 톤이라는 기능이 있거든요.
네.
무슨 기능이냐면 마이크로 말할 때 내 목소리가 헤드폰으로 들어오는 기능이에요. 자기 목소리 녹음해서 들으면 약간 우어 막 이런 느낌, 어글어글하고 아으 막 이런 느낌이 있는데, 그러니까 이걸 왜 내가 듣지라고 생각했었는데 그거 안 하면 공포에 빠지는 분들이 있대요.
어글어글.
실제로 사람 목소리 대역까지 noise cancelling을 하면 대단히 사람이 위험에 빠지지 않을까, 그런 위험 부담감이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아직까지 사람 목소리는 못 거릅니다.
네, 다음 질문은 피아노나 기타 레코딩을 할 때나 음향 이제 미디 그런 모니터링으로는 역시 무선보다 유선이겠죠?
물론입니다.
레코딩, 모니터링 이거 되게 전문 작업이잖아요. 전문 작업이다 보니까 정확성, 완성도 이런 게 굉장히 중요할 텐데 이걸 무선으로 하는 거는 아닌 것 같아요, 저는.
사운드 delay가 있을 수도 있고요.
네.
비슷한 드라이버가 사용됐는데 동일한 음악을 들었을 때 블루투스 이어폰은 어느 대역대가 잘려 들리더라고요. 그 전문 레코딩 했을 때 이런 게 잘리면 되게 치명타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유선 이어폰을 사용해 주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무조건이라고 생각해요. 무조건 무선을 쓰시면 안 됩니다. 이런 고급 작업에는.
네, 다음 질문입니다. 블루투스 헤드폰, 이어폰이 그 기기가 더 중요한지 아니면 그 안에 있는 코덱이 더 중요한지가 궁금해요.
저는 블루투스 헤드폰이 당연히 더 중요하다고 생각하는데요. 이제 코덱이 질에 따라서 SBC, AAC, aptX, 뭐 LDAC 이런 식으로 아마 나열이 될 거예요. 저는 약간 코덱은 거들 뿐이라고 좀 생각하고 있고요. 물론 좋으면 더 좋을 수 있지만 일단 우선적으로는 자기 취향에 맞는 블루투스 헤드폰을 고르는 게 더 중요하지 않나 싶습니다.
코덱을 지원해야 좋은 제품이고 지원 안 하면 안 좋다 이런 것보다는 그냥 그 헤드폰이 어떤 소리가 나는지가 더 훨씬 더 중요하다고 보고요. 같은 헤드폰인데 이제 코덱을 나눌 수 있으면 그건 차이가 있긴 있어요. 근데 금액대가 다른 블루투스 헤드폰을 비교하는 거랑은 천지 차이입니다. 코덱을 고급의 요리 재료와 중급의 요리 재료라고 본다 그러면 블루투스 헤드폰은 요리사예요. 그래서 요리사가 압도적으로 중요합니다. 요리 재료보다는 라고 생각해요. 아이고, 뭐 약간 퀘스트를 하나씩 처리하는 느낌이라 굉장히 재밌네요. 게임 같고.
네, 다음 질문 해주세요.
네, 6.35 단자랑 55 잭이랑 같은 게 맞죠?
네,
네, 결론적으로는 같은데 사실 5잭이라는 이름은 없고요. 저희가 일반적으로 사용하는 단자 이름이 이제 6.35mm라고 사용되고 있는데요. 제가 어디서 봤는데 이 5.5라는 명칭이 원래는 옛날에 젠하이저에서 헤드폰을 출시했는데 이게 기본 단자가 3.5 단자고 이제 이렇게 스크류 돌려가지고 하는 변환 젠더 이름이
JOO입니다.
PJ55라고 해요. 네. 그래가지고 사람들이 그 뒤에는 5를 따가지고 5.5 잭이라는 이름을 지었다고 하는데 사실 이거는 정식 명칭이라고 보기는 어렵고 그냥 사실 모델명이었는데 사람이 혼동해가지고 사용했던 거고요. 실질적으로 정식 명칭은 6.35mm 잭이 맞습니다.
끝.
다음 시간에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이어폰, 헤드폰, 소형 음향기기에 대해 궁금한 점이 있다면 언제든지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럼 또 만나요.